안녕하세요, 비비님들. 오늘도 비비탄이 아니고 그냥 비비님 시청자들 말이에요. 오늘도 비비님들, 오늘도 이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Select your favorite cup.
이번엔 캔디. 오늘 할로윈이잖아요?
Choose a slushy flavor.
할로윈 이미 지났지? 아, 네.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오케이! 이걸로 합시다. 오늘도 차례차례대로 하는 날이죠.
Pour the water into the ice cube tray.
너무 재밌어요. 언제나 이거 만드는 건 즐겁죠. 비비님들, 근데 그거 아세요?
Pour it into the mixer.
오늘따라 왠지 잘 안 될 것 같고 몇 분이 되면은 막 이렇게 끊기는 일이 있잖아요?
Select a mixer.
19금. 오케이, 19금에 해보겠습니다. 아니, 비비님들, 근데 뭔가가 이상하지 않아요? 저에게 계속 19금 여러분들 이거 보지 마세요.
Push the button to blend the ingredients.
비비님들 이거 보지 마세요. 19금이에요.
Dispense your slushie into the cup. Feel free to mix a rainbow of flavors.
슬러시를 이제, 오, 예쁘다. 비비님들 이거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여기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이거를 설치해 둘 겁니다. 설치를 왜 해? 설치가 맞긴 하지.
Now let's decorate your choose a festive straw.
여러분들, 아니 비비님들, 오늘도 귀여운 수박이라고 해.
Tap the cup to slurp your slushy drink.
안돼!
So tasty!
자, 이만큼입니다. 비비님들 안녕히 계세요.